안녕하세요. 손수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층간소음 분쟁, 그리고 또 그런 층간소음 분쟁이 끔찍한 살인으로 연결된 그런 실제 사례들을 여러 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짧게 짧게 대단히 많은 사건들을 소개해 드리겠는데 각 유형이 다양합니다. 우선 첫 번째, 다시 만난 층간소음. 한쪽이 피해 갔지만 우연히 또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참 어떤 운명의 장난인지. 다시 만난 층간소음. 그리고 두 번째, 오히려 아랫집이 윗집을 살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서울 동작구에 있었던 일이고요. 세 번째, 수원에서 벌어진 거는 층간소음 살인사건인데 오해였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오히려 윗집이 나를 괴롭힌다. 네, 대전에서 벌어진 이런 사건들 다 살인사건이고요. 다 징역 10년 이상 선고됐습니다. 중형이 선고된 사건들 차례대로 유형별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다시 만난 층간소음. 서울 도봉구인데요. 자, 이 피고인은요, 1206호에 살고 있습니다. 아파트. 그리고 바로 위층에 이제 그 할머니, 그리고 아들, 며느리, 아내, 그리고 아이, 이렇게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이제 피해자는 49살입니다. 49살 남성인데, 그런데 2011년부터 층간소음 분쟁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하도 분쟁이 심하니까 이제 2013년에, 2012년에 1년 동안 넘게 분쟁을 겪다가, 아, 그래, 어머니만 놔두고 우리 식구들 애 때문에 이렇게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엄마, 아빠, 아이 딴 아파트로 이사 갑니다. 같은 단지에 다른 아파트로 이사를 갑니다. 자, 그래서 이제 2년이 흘렀어요. 근데 2년이 흘렀는데 여기서 운명의 장난이 벌어집니다. 자, 왜냐하면 그때 제사, 돌아가신 아버지의 제사입니다. 그래서 이 아들 며느리랑 자녀가, 아이가, 손자가 왔어요. 엄마 집으로. 원래 살던 집이죠. 근데 와서 이제 5월 17일 밤 9시 10분경입니다. 이때 또 막 그동안 2년 동안 조용했는데 막 쿵쾅쿵쾅 거리니까 밑에 집에서 올라간 거예요. 12층에서 13층으로 올라간 겁니다. 조용해라. 항의하러 갔습니다. 갔는데 마침 그 엘리베이터 앞에, 그 문 앞에, 문에 있는 그 엘리베이터에 그 먼저 살던 그 남자가, 49세 그 남자가 서 있는 거를 발견합니다. 이 두 명의 남자가 마주치게 된 거죠. 그러면서 항의를 하게 됩니다. 그럼 왜 거기 있었느냐? 제사하러 왔다가 식혜를 사러 밖에 나가는 길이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일찍 나갔거나 아니면 조금 더 늦게 나왔으면 마주치지 않았을 거니까 그래도 이 살인까지는 가지 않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참, 여기서 마주치는 바람에 말다툼이 벌어졌고요. 말다툼이 벌어지는 상황에서 이 피고인 아랫집 사람이 화가 났습니다. 다시 집으로 가요. 한층 내려가. 12층으로 가가지고 집에 있는 식칼, 칼날 길이가 21cm나 되는 이 식칼을 들고 올라옵니다. 그런데 그때 이 피해자 위층 남자는 벽돌을 가지고 대항을 합니다. 그러니까 방화문이 있잖아요. 근데 방화문 원래 이거 닫아놔야 되는데 열어놓고 이제 그 괴놓죠. 벽돌을 이렇게 해놓은 게 있잖아요. 열어놓은 게 있잖아요. 이걸 들고 몸싸움을 합니다. 벽돌과 식칼 이렇게 다투다가 윗집 사람이 이제 아랫집 사람이 식칼로 윗집 남자의 왼쪽 복부, 왼쪽 배, 또 왼쪽 등 이거를 한 번씩 찌릅니다. 그리고 심장을 찔려요. 심장 자창상으로 결국 윗집 남자, 이사는 갔습니다만 윗집 남자가 사망하고 맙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런데 이 사건 1심 징역 15년입니다. 징역 15년. 이게 보통 동기 살인이었고 또 기본 형역이 징역 10년에서 16년이기 때문에 그 범위 안에서 선고가 된 건데 잘못은 반성하고 있어요. 그리고 범죄 전력이 없는 초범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유리하게 작용했죠. 그런데 한 2년 넘게 잠잠했던, 한동안 잠잠했던 아파트 층간소음 시비로 말미암은 해묵은 앙금이 다시 시비가 됐다. 그래서 극단적인 방법으로 이걸 해소하려고 마음먹고 집으로 가서 식칼을 가지고 다시 왔잖아요. 그리고 심장을 깊숙이 찔렀습니다. 대단히 중한 범죄고, 그리고 또 유족들의 용서도 받지 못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징역 15년형이 1심에서 선고됐어요. 서울 도봉구 사건. 자, 그러자 여기에 대해서 항소를 합니다. 검사는 너무 약합니다. 항소했고요. 자, 그리고 피고인은 너무 이거 무겁습니다 라고 항소를 했거든요. 2심에서 형량이 징역 10년으로 줄어듭니다. 즉 이게 우연히 가격한 게 아니라, 급소 부분이 우연히 된 게 아니라 심장 깊숙이 복부에서 찔러가지고 살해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대한 범죄이긴 맞아요. 그건 맞는데, 하지만 처음에는 우연히 마주쳤고 또 이제 말다툼이었는데 그 후에 이제 그 범행으로 이어진 거기 때문에 계획적인 건 아니다는 거죠. 계획적인 건 아니다. 그리고 또 이 가해자도 벽돌에 맞았습니다. 눈 부분을 맞아가지고 생각보다 큰 피해를 입었어요. 그리고 사람을 이렇게 찌른 다음에 곧바로 112에 전화했습니다. 자기가 스스로. 그래서 내가 사람을 찔렀다 라고 신고를 했고 경찰이 올 때까지 자기 집 현관에서 기다렸다가 자수를 했거든요. 이런 거 보면은 또 초범이기도 하고, 이런 거 보면은 참작할 부분이 없진 않다라고 봤습니다. 그리고 2심에서 징역 10년으로 줄어듭니다. 5년이 줄어든 건데 또 하나 중요한 양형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합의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공탁이에요. 공탁. 5천만 원을 공탁했습니다. 쭉 이제 합의가 이루어지고 5천만 원 주고받고 이러고 또 뭐 선처를 요구한다, 뭐 바란다 이렇게 하면 모르겠는데 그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유족들에게 5천만 원을 이렇게 공탁한 것도 유리하게 반영됐거든요. 그래서 이 사건은 결국 징역 10년형이 확정됐습니다. 자, 이렇게 서울 도봉구 사건 다 우연히 다시 만난 층간소음 첫 번째 유형이었고요. 자, 두 번째 유형은요, 윗집이 아랫집을 살해한 겁니다. 아니, 보통 층간소음은 위에서 뛰어가지고 소리 내가지고 아랫집이 못 참고 공격하는 거 아니냐. 근데 이거는 약간 좀 달랐습니다. 자, 그래서요, 윗집 202호, 빌라 202호에 사는 사람이 피고인이고요. 102호에 사는 사람이 피해자예요. 네, 102호에 67세 여성, 그리고 39살 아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엄마와 아들이 살고 있었는데 2013년부터 층간소음 때문에 서로 시비가 붙었습니다. 사이가 안 좋았어요. 그리고 이 피해자들은요, 야, 그 윗집 사람이 이거 일부러 소리 낸다, 일부러 방해한다 이러면서 동네에 막 그 소문을 냅니다. 그리고서 아니다, 그래서 내가 좀 귀마개 이거 사용하고 있고 또 수면유도제까지 복용한다 이러면서 계속해서 윗집에다가 항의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윗집에서는 아니 무슨 소리입니까? 저 방음 매트 쓰고 있고요. 저 하도 그렇게 못 믿겠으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뭘 보여줘? 집에다가 카메라 설치했어요. CCTV 설치해가지고 이걸 보여준 겁니다. 아랫집에다가 보세요. 저 안 뛰지 않습니까? 안 뛰는데 왜 그러세요? 라고 했지만 그래도 녹음기, 고성능 녹음기를 아랫집에서 사가지고 몰래 녹음을 합니다. 그래서 이 윗집 사람이 내는 소리를 다 녹음을 해요. 그리고서는 반상회, 또 주민 모임에 이걸 다 알립니다. 그러다 결국 이제 서로 욕설도 주고받고 막 다툼이 생겼어요. 계속해가지고 또 서로 112에 신고를 합니다. 2014년 7월부터 2015년 5월까지 10개월 동안 서로 16번이나 서로 막 신고를 하는 거죠. 이게 분쟁이 격화된 상태입니다. 자, 그러다 2015년 6월 14일 저녁 6시 20분에 그 202호, 202 윗집에서 반상회가 열렸습니다. 이게 총무 뽑는 거예요. 반상회 열렸는데 그때 아랫집 67세 여성하고 아들하고 두 명도 왔어요. 와가지고 아니 그 총무 뽑는 자리인데 층간소음 관련된 분쟁으로 싸움이 또 벌어진 겁니다. 싸움이 벌어지면서 이게 왜 누가 먼저 욕을 했네 어쨌네 막 이러면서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아니 왜 우리 엄마 나이도 많은데 뭐 젊은 놈이 왜 우리 엄마한테 욕을 하냐 이러면서 그리고 서로 막 몸싸움 이렇게 벌어지면서 결국 아랫집 사는 아들이 윗집 사는 사람을 멱살 잡고 넘어뜨려 버립니다. 근데 그때 사람들 다 있었잖아요. 그때 이렇게 폭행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윗집 사람 입장에서는 억울하기도 하고 분하기도 하고 이제 이성을 잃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평소에도 내가 얼마나 당했는데 더 이상 못 참겠다. 자기 집이잖아요. 202호. 그래서 거기서 주방으로 가서 식칼 두 자루를 가지고 옵니다. 죽여버리자. 그래서 양손에 하나씩 쥐고요. 이렇게 할머니하고 아들, 아랫집 할머니하고 아들을 이렇게 60세니까 할머니도 아니죠. 네. 모자를 이제 그 위협해가지고 가는 거예요. 하나씩 들고. 아들 한 명이 사실 더 왔습니다. 아랫집에. 아들이 둘이었는데. 그러니까 뒷걸음질 치죠. 네, 이렇게 슬슬슬 이렇게 뒷걸음질 치는데 이때 할머니가 막은 거예요. 네, 할머니가 막자 할머니 배를 왼손에 든 식칼로 힘껏 찌릅니다. 칼날 길이가 19, 총 길이가 32니까 네, 이 식칼로 찌르면 죽을 수 있죠. 충분히. 그리고 아들이 뒤에서 끌어안았습니다. 함께 살던 아들이 끌어안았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쓱 빠져나오면서 오른쪽으로 틀어가지고 또 왼손에 든 식칼로 가슴을, 이 아들의 가슴을 힘껏 찔렀습니다.
자, 그래서요, 아들은 사망했어요. 아들은 그 자리에서 가슴, 심장하고 왼쪽 폐 자창으로 사망했고요. 그리고 이 할머니는 다행히 목숨을 구했습니다. 하지만 전치 4주의 치료를 요하는 복부 30cm를 찔렸으니까 살인 미수입니다. 살인 하나, 살인 미수 하나. 그래서 당연히 유죄가 나왔고 1심에서 징역 18년형이 선고됐습니다. 자, 이렇게 사실 윗집 입장에서는, 피고인 입장에서는 너무 예민하다. 피해자들이 너무 예민해, 아랫집 사람들이. 그리고 항의 방식도 너무 과격하다. 그리고 내가 내지도 않은 소음에 대해서 왜 나한테 항의를 하느냐. 나 너무 억울하다. 그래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억울한 심정이 들어가지고 이런 일을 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만, 동기가 참작할 만한 부분이 있는 건 아니죠. 게다가 식칼 길이가 칼날이 19cm입니다. 찔린 것도 복부, 가슴, 이거 굉장히 위험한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 아들을 찌른 거는 심장과 폐를 직접 손상시켰습니다. 또 어머니도 복부 상처가 30cm입니다. 가해진 힘이 상당하죠. 그리고 아들은요, 칼 찔리고 10분 안에, 10분도 되기 전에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또 엄마도요, 배에서 30cm 찔렸으니까 피가 나잖아요. 복강 안에 2리터의 출혈이 있었어요. 병원에 조금만 늦게 왔으면 죽었을 것이다. 그리고 또 이 피고인이 당시 이 모자한테 칼 휘두르기 전에 다 같이 죽자, 다 죽어버리자 이런 말도 했거든요. 살인의 고의가 있었다. 당연히 있었죠. 그리고 엄마, 이 모친 같은 경우에는 근육이 손상됐어요. 장에 천공이 생겼어요. 응급수술을 받았지만 소장 20cm를 절제했습니다. 또 일부 근육은 수술을 받았지만 기능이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후유증 가능성도 있다. 연령을 고려하면 67세니까. 그리고 중한 상해다. 이거는 엄하게 처벌해야 된다 라고 받고 징역 18년형을 선고했습니다. 이거 용서도 못 받았습니다. 합의도 안 됐습니다. 물론 반성하고 있고 우발적이었고 전과도 없고 이랬지만 중한 처벌을 피할 수 없었던 동작구 사건이고요. 이 검사는 항소 안 했지만 이 피고인을 항소했어요. 18년 너무 무겁다라고 했습니다만 이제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또 전과가 아주 없진 않았습니다. 벌금형 2개가 있긴 한데 아주 예전에 받은 거예요. 또 이런 그 범죄와는 또 종류도 다르고 그런 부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용서받지 못했다는 점이 중요했죠. 네, 징역 18년형이 확정됐습니다. 자, 세 번째 유형인데요. 오히려 아랫집이 나를 괴롭힌다. 자, 이게 어떤 사건일까요? 자, 대전 서구에 있는 한 빌라입니다. 401호, 윗집에 401호에 사는 게 피고인이고요. 세입자입니다. 그리고 아랫집 301호에 사는 이제 집주인, 빌라 주인이 피해자입니다. 자, 이게 어떤 일이냐? 이 피고인은요, 401호에 살면서 야, 이거 아래층에 사는 사람이 나 감시하는 것 같은데? 아랫집에 사는 집주인이 나 엿듣는 것 같은데? 와, 이거 내가 움직이면은 일부러 내가 움직이는 발걸음 따라가지고 밑에서 주먹으로 치는 것 같은데? 벽 치는 것 같은데? 소음 유발해가지고 나 괴롭히고 있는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집주인 가족들에게 심한 불만을 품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2018년 7월 10일 저녁 5시경 그날도 피해자 가족들, 집주인 가족들이 야, 이거 나 괴롭히고 감시하고 이거 소음 내고 있는데 혼자 생각하고 있다가 이제 참지 못하고 불만이 폭발한 겁니다. 그래서 죽여버리자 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기 집에서 부엌칼 가지고 와요. 총 길이 31cm, 칼날 길이 19cm, 종이 가방에 넣고 그 위에 종이 덮어가지고 안 보이게 하고, 그뿐만 아니라 도망갈 준비도 합니다. 옷 챙기고 뭐 속옷 챙겨서 백팩에 넣고 짊어진 다음에 갑니다. 아랫집으로 가요. 아랫집으로 갑니다. 언제 가느냐? 그 다음 날입니다. 7월 11일 오후 2시경에 빌라 301호로 가요. 가서 초인종 누르면서 할 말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문 열어주죠. 집주인인데. 문 열어주니까 거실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곧바로 종이 가방에서 부엌칼 꺼내가지고 오른손에 잡고 오른쪽 후두부를 칼로 내리 찍었습니다. 뒤에서. 그리고 뒤돌아 반항하는 피해자 얼굴, 목, 가슴 등 상반신을 뭐 그냥 막 마구잡이로 찌르고 또 몸 위에 올라타서 목과 가슴을 찌르고 총 15회에 걸쳐가지고 찔렀습니다. 결국 실혈, 피가 많이 나가지고 쇼크로 사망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좀 정상이 아닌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죽인 다음에 가족 있으면 내가 다 죽이겠다, 더 죽이겠다. 부엌칼 들고 수색을 합니다. 집을 막 돌아봅니다. 그러다가 돈 있어? 야, 돈 있으면 돈 갖고 도망가자. 그래서 서랍 뭐 이런 거 뭐 옷 다 뒤졌습니다. 하지만 찾지 못해가지고 미수. 이건 특수절도 미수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살해한 다음에 자기 집으로 돌아옵니다. 바로 도망가지 않고 401호로 왔는데 흥분이 가라앉지 않아요. 그래서 그래, 사람 더 죽이자. 누구든 죽이자. 라는 생각에 곧바로 401호 자기 집 나와가지고 칼 들고 옆집 402호로 들어갑니다. 402호는 관련이 없거든요. 근데 그냥 죽이러 간 거예요. 402호 마침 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들어가가지고 거실도 살펴보고 욕실까지 가보고, 근데 마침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위험한 물건인 부엌칼 가지고 주거 침입, 죽이려고 갔지만 발견 못했고 그냥 주거 침입, 특수 주거 침입죄가 인정됐습니다. 자, 이렇게 살인, 특수절도 미수, 특수주거 침입 인정되어서 징역 25년형이 선고된 사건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아랫집에서 윗집을 정말 이렇게 감시하고 괴롭혔나? 일단 이 피고인의 전과부터 알아보죠. 2015년 1월에 특수강도로 징역 3년에 집행유예 4년 받았고요. 그리고 또 그 집행유예 기간 중에 자숙하지 않고 이렇게 사람을 죽였습니다. 자, 그런데 조사를 다 해보니까 이 301호 2층하고 401호 소음 전달 이거 확인해 보니까 뭐 수도 소리, 뭐 물 내려가는 거, 또 변기 소리, 변기 물 내려가는 소리가 전달되는 정도 그냥 미미했다. 또 발로 벽을 강하게 차봐도 그냥 어린애 걸어가는 정도 수준의 경미한 소음만 전달됐다. 아니, 하도 밑에 집에서 괴롭히고 뭐 벽치고 소리내고 했다고 하니까 다 점검을 해본 겁니다. 점검했더니 뭐 큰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피해자의 처는 또 이렇게 말한 거죠. 아니, 저희가 무슨 걸 소리를 냅니까? 말도 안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뭐가 진실이냐. 밑에 집에서 윗집을 괴롭혔는데 나중에 딱 잡아뗀 거냐. 아니면 윗집 피고인의 착각이냐. 아, 법원은 일부러 아랫집에서 윗집으로 소음을 유발했다고 볼 수 없다. 감시했다고 볼 수 없다. 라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스트레스가 원인일 거라고 봤어요. 즉, 당시 돈을 못 갚아가지고 계좌, 그러니까 은행 채권이 압류되는 등 금전적으로 큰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스트레스 때문에 착각을 했을 것이다 라고 봤습니다. 또 이 판결문을 보면은 아니 이거는 뭐 완전히 착각이다, 완전히 오해다, 그런 일이 있었다는 증거를 확인할 수 없다, 뭐 구조적인 문제도 없다. 그런데도 오해를 하고 죽였기 때문에 징역 25년형이 확정된 대전 사건 세 번째 유형으로 알아봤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인데요. 네 번째 유형, 이거 역시 오해입니다. 오해인데 이거 오해의 정도와 양상이 좀 달라요. 자, 이 사건은 살인 미수입니다. 그리고 형량도 징역 3년입니다. 앞에 사건에 비해 가지고는 대단히 좀 약한 수준의 형벌이죠. 살인 미수기 때문인데, 자, 2017년부터 수원시에 거주한 피고인입니다. 직업이 없고요. 60년생이에요. 자, 그리고 피해자는 38세 여성입니다. 2017년 7월부터 또 같은 다세대 주택에 거주했습니다. 뭐 석 달 사이에요. 자, 그런데 피고인은요, 윗집에 있던 피해자가 너무 소리를 많이 낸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2018년 이제 하반기에 여러 차례 찾아갔습니다. 이제 항의도 했어요. 그런데 뭐 갈등만 생겼던 것이죠. 또 좋지 않은 생각을 갖고 있던 중입니다. 그런데 2019년 5월에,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이 갈등 생기고 나서 한참 지난 겁니다. 근데 계속해서 쌓이고 쌓이고 쌓인 거예요. 자, 11시 반입니다. 낮 오전 11시 반. 집에서 점심 먹으면서 반주로 소주 한 병을 마십니다. 그러다가 이제 와이프하고 경제적인 문제로 말다툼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혼 얘기도 나오고 뭐 이제 심하게 부부싸움을 해요. 그래서 소주 한 병을 더 마십니다. 이때 윗집에서 쿵쿵 소리가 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렸죠. 이 부분 쿵쿵 소리가 났다가 아니라 쿵쿵 소리 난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는 겁니다. 순간적으로 감정이 폭발해요. 화를 참지 못해요. 집에 있던 칼, 총 길이 23.5, 칼날 길이 14.5, 큰 칼을 들고 죽이러 갑니다. 죽이러 가서 집으로 찾아가요. 그 다음에 문 열어라. 그랬더니 문을 열어줬어요. 야, 너 시끄럽게 안 했어? XX년아. 이렇게 욕을 하고 가지고 간 칼로 얼굴과 목 부위를 향해서 내리 찍으려고 했으나 이제 오른팔을 붙잡고 필사적으로 저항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왼손으로 머리채를 잡고 바닥에 넘어뜨린 다음에 몸 위에 올라타서 칼로 찌르려고 했는데 끝까지 저항을 했어요. 정말 몸싸움 하면서 잘못했다 울면서 제발 좀 봐달라고 살려달라고. 그래서 봐줬습니다. 이렇게 미수에 그쳤죠. 살인 미수입니다. 2주, 전치 2주의 치료 요하는 경추 염좌, 네, 목 염좌, 뭐 오른쪽 손 이제 그 피부 손상 이런 거를 좀 입었죠. 그래서 징역 3년형이 나왔는데, 근데 이 사건에서 중요한 거는 알고 보니까 실제로 층간소음이 없었을 것으로 보여요. 즉, 이 판결문 굉장히 좀 길게 나와 있습니다만 제일 뒷부분에 각주 2번을 보면은요, 미주 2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 발생 당시 실제로 층간소음이 발생하였던 것인지는 불분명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피고인 이명 증상이 있었습니다. 예전에 탄광에서 발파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동굴 속에서 기계로 석탄 캐는 일을 오래 했습니다. 그래서 이명 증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명 치료받고 약도 먹었습니다. 약도 먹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설령 실제로는 뭐 그런 층간소음이 없었거나 또는 심하지 않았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또 이거는 검사가 주장한 게 아니라 이 피고인의 변호인이 주장한 겁니다. 그래서 설령 어떤 그 층간소음이 없었다 하더라도 오해할 수 있다. 근데 그 오해가, 오인이 이제 이명 증상 때문인 것이지 누굴 죽이기 위해서 일부러 꾸며낸 건 아니다. 이것도 반영해달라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어쨌든 층간소음이 있을 것이라 있다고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까 아닐 수도 있는 것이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윗집이다라고 확신했습니다만 옆집일 수 있고요. 아랫집일 수 있고 대각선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뭐 층간소음뿐만 아니라 벽간소음이라든지 뭐 이런 표현도 쓰잖아요. 네, 이웃집 사이에서. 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명절에는 또 특히나 층간소음 갈등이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은 총 4가지 사례 유형들을 알아봤습니다. 순간 격분해가지고 참지 못해서 사람을 죽이면 당연히 엄한 처벌을 받습니다. 당연히 손해배상 책임도 집니다. 인생이 망가집니다. 자, 조금만 참고. 네, 물론 소음을 유발하는 것도 잘못이죠. 하지만 아무리 소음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걸 이런 강력범죄로 식칼을 가지고 공격을 해서 사람을 죽여버리면 결국은 피해보는 거, 결국은 손해보는 건 자기 자신입니다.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조금 더 주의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좀 배려해주고 조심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층간소음 살인사건 4가지 유형을 알아봤습니다.